7월 14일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미국 시간으로는 7월 13일이고요. 지금 녹음하는 시간이 오후 2시 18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주말에 들어온 소식들 조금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 X에 관한 소식입니다. 화면은 실시간 비트코인 가격 띄워놨습니다. 현재 11만 8,932.94. 야, 조금만 더 지나가면 자, 19만, 11만 9천. 그쵸? 그러면 12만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죠. 일론 머스크가 XAI에 자, 본인의 또 다른 회사 스페이스X가 20억 달러, 한국 돈으로 2조 8천억 원을 투자하기로 했다고 월스트리트 저널이 오늘 보도를 했습니다. 자, 지난달에 모건 스탠리가 발표한 XAI 지분 투자 유치의 일환이고 엑스론은 50억 달러, 약 6조 9천억 원 중에 40%를 차지하는 비중인데요. 스페이스X가 XAI에 투자하기로 한 사실이 알려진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최근 스페이스X의 사내 현금 보유 액수가 30억 달러 이릅니다. 4조 1천억 원. 그렇지만 그간 다른 회사에 대한 투자에는 그다지 적극적이지 않았죠. 2021년에 위성통신업계 스윈 테크놀로지를 5억 2,400만 달러 인수한 것이 최근 스페이스X의 주요 외부 기업 투자 사례인데요. 한편 스페이스X가 XAI에 투자한 것은 스페이스X의 리스크가 될 수 있다고 월스트리트저널은 지적을 했는데요. 스페이스X의 최근 매출은 최근 수년간 급증했으나 이제 스타링크 쪽이죠. 개발 중인 스타쉽 로켓이 시험비행에 잇따라 실패하고 지난달에는 엔진 테스트 중에 큰 폭발이 일어나는 등 개발이 늦어지고 있죠. 자, 월스트리트저널은 높은 회사 가치를 인정받은 XAI가 매년 수십억 달러를 AI 모델 훈련에 지출하고 있다며 이런 현금 압박은 경쟁 AI 업체들도 마찬가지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자, 월스트리트저널은 XAI가 지분 투자 유치와 함께 50억 달러, 약 6조 9천억 원의 부채도 조달했으며 올해 안으로 더 많은 자금을 조달할 것으로 예상한다는 한 투자자의 말을 전했는데요. 자, 어저께 정도의 뉴스가 하나 나왔죠. 그렇죠? 지금 XAI가 지금 자본이 모자라서 좀 투자 받아야 된다. 근데 거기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가 아니다, 우리 돈 많아 그랬거든요. 근데 결국은 이 기사가 사실이라면 이제 로이터 통신하고 월스트리트저널의 보도인데요. 결국은 스페이스X에서 정말 현재는 어찌됐든 많은 캐시가 필요한 XAI에 투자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좀 전에 월스트리트저널의 이런 투자가 스페이스X의 리스크가 될 수 있다라고 지적한 것은 이게 동종 어떤 업계의 윈윈 전략의 투자가 아니라, 그렇죠? 그리고 스페이스X에 투자한 이들이 과연 XAI 투자하라고 이렇게 스페이스X에 투자했는가를 생각해 보면 좀 답이 나오겠죠. 자, 요 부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편으로는 지금 메타도 그렇고요. 다시금 AI의 정말 모든 기업들, 여기서 말하는 모든 기업은 미래의 선도적인 정말 할 수 있는 기업들이 계속해서 투자하고 있다는 사실은 XAI뿐만 아니라 AI가 미래의 먹거리만큼은 확실하다라고 하는 또 다른 증거일 수 있겠습니다. 파월이 다시금 해임 당하는 위기에 지금 처하고 있습니다. 백악관이 다시금 파월의 해임을 언급하고 나섰는데요. 요거 조금 들여다볼까요? 케빈 해싯 백악관 국가경제위원회 위원장이 자, 연준 본부 건물 리모델링 비용과 비용 과다 사용 문제와 관련해 파월 의장을 향후 조사 결과에 따라 해임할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에이? <laughs> 이게 뭔 말입니까? 건물 리모델링 비용 과다 사용 문제? 아, 좀 하다 하다 좀 치사하네. 좀 들여다보겠습니다. 월가에서는 백악관이 파월 의장 해임을 강행할 경우에 미 달러와 국채 투매 등 시장 충격이 불가피하다는 경고가 나오고 있는데요. 해싯 위원장은 아울러 다음 달 1일까지 무역 합의를 체결하지 못하는 국가들에 대해서는 고율 관세가 부과될 것이라 경고했습니다. 자, 해싯 위원장은 ABC 방송 This Week에 출연해서 최근 백악관이 문제를 제기한 연준 본부 건물 리모델링 예상 초과 사용과 관련해 파월 의장 해임이 가능하냐는 질문에 대통령이 그 길을 강행할지 여부는 러셀 보크, 즉 백악관 예산관리국장과 연준에 보낸 질문에 대한 파월 의장의 답변에 크게 달려있다고 답했습니다. 그는 현재 조사가 진행 중이며 이유가 있다면 대통령 그렇게 할 것이라고 말해 앞으로 조사 결과에 따라 파월 의장이 해임될 수 있다는 뜻을 내비쳤는데요. 앞서 보트 국장은 지난 10일 연준이 본부 건물 리모델링 과정에서 당초 예산보다 7억 달러나 많은 25달러를 사용했다며 파월 의장에게 해명을 요구하는 서한을 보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거듭된 기준금리 인하 요구에도 파월 의장이 관세발 인플레이션을 우려해 거부하자 백악관이 그를 쫓아내기 위해 압박 수위를 전방위로 높이고 있다는 비판이 제기됐는데요. 파월 의장의 임기는 2020년 5월까지입니다. 자, 이날 파월 의장 해임 가능성을 언급한 해싯 위원장은 공교롭게도 케빈 워시 전 연준 이사와 함께 차기 연준 의장 후보로 거론되고 있죠. 백악관의 노골적인 파월 흔들기를 놓고 월가에서는 통화당국의 독립성을 훼손할 경우 금융시장이 받을 충격을 과소평가하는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면 안 된다는 거죠. 파월 의장이 해임될 경우 미 달러와 약세와 국채 매도 등 시장 혼란이 뒤따를 수 있다는 관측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자, 도이치뱅크 전략가에 따르면 트럼프가 파월을 강제로 축출한다면 24시간 내 무역 가중 환율 기준 달러 가치는 최소 3, 4% 급락하고 국채 매도로 인해 채권 금리는 30에서 40bp 급등할 수 있다고 전망을 했습니다. 달러와 국채 모두 지속적인 위험 프리미엄이 붙을 것이라고 경고를 했는데요. 자, 해싯 위원장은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주 한국을 비롯한 주요 교역국에 일제히 관세 서한을 발송을 했잖아요. 이게 단순한 협상용이 아니라 고율 관세가 실제로 부과될 수 있다 강조를 했습니다. 그런 관세 서한이 협상 전순이라는 질문에 대통령이 보기에 충분히 좋은 합의가 아니라면 관세는 정말 부과될 것이라고 답했는데, 그러면서 대화는 계속되고 있다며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되는지 지켜볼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자, 해싯 위원장은 브라질에 대해 50%의 상호관세를 부과한 것과 관련해서는 대통령은 브라질과의 협상과 그들의 행동에 불만이 많다며, 자, 보우소나루와 관련해 불만이 많다. 저희가 전해드렸죠. 정치적인 이 부분. 그렇죠? 해싯 위원장은 또 구리에 대한 품목별 관세 50% 부과와 관련해서는 미국의 덤핑을 일삼은 국가들과 사람들이 이 관세의 대부분을 부담할 것이라며 미국 기업들의 비용은 증가하지 않을 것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자, 근데 누가 봐도 만약에 이런 상황에서 트럼프가 파월을 해임한다고 한다면 청소비 지출 저거는 진짜 유치찬란 뽕짝이고요. 그렇죠. 강제로 하는 건데, 자, 근데 쉽지 않을 부분이 예전에 한번 강하게 밀어붙였다가 시장이 폭락하는 것 보였지 않았습니까? 그죠? 여러분, 트럼프 주식시장 진짜 제가 보기에는 실시간으로 들여다보는 것 같아요. 무슨 실시간 트레이딩하는 사람처럼 쉽게 하지는 못할 것 같은데, 지금 이 관세 전략을 통해 가지고 일단은 엄청난 돈을 지금 빨아들였잖아요. 또 요거를 또 계기로 해서 한 번 더 밀어붙이지 않을까. 그럼 시장은 지난번은 예기치 못했으니까 그랬는데 내성을 보이면서 괜찮게 버텨준다면 트럼프가 충분히 파월을 해임할 가능성도 점점 증폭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AI 칩 선두주자 엔비디아의 황 사장이 중국 방문 기간 중에 기자회견을 예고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자, 황 사장이 중국을 방문하는 오는 16일 수요일입니다, 여러분. 베이징에서 언론 대상 브리핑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전했는데요. 자, 여러분, 요거에 대해서 미국 정가, 특별히 공화당 쪽에서는 굉장히 신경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미국과 중국은 아시다시피 잠정적 휴전을 하고 있거든요. 잠정적 휴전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지금 엔비디아가 포기하지 않고, 그렇죠? 지금 저가형 GPU 칩을 통해서 지금 뭔가 무게추를 옮긴다고 한다면, 자, 미국으로서는 상당히 좀 부담스러운 모습이죠. 좀 지켜봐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틀 만에 비트코인 또 신고가를 찍고 있죠. 지금 보이십니까? 예, 1.54% 오른 1806.76. 자, 12만 달러를 가나요? 라고 하는 이야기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일단은 수많은 변동성 중에서도 계속해서 우상향을 보이고 있는 비트코인 모습 기억하셔야겠습니다. 자, AI에 올인한 메타가 이번에는 플레이 AI도 인수한다라는 소식이네요. 이미 인수가 성공이 됐습니다. 막대한 자금을 들여 AI 두뇌를 영입하고 있는 메타가 이번엔 소규모 AI 스타트업을 인수했습니다. 자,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메타가 최근 AI 음성 기술을 개발하는 소규모 스타트업 플레이 AI를 인수했다고 보도를 했는데요. 이번 인수로 이 스타트업의 전체 팀이 다음 주부터 메타에 합류한다고 밝혔습니다. 와, 여러분 지금 메타의 움직임을 보면 뭐 계속 밀어붙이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이제 메타의 또 이 주가의 흐름을 보면 그들의 선택이 굉장히 탁월했다라는 것을 주가가 보여주고 있거든요. 메타와 저는 전혀 다른 행보를 보이는 곳이 어디죠? 애플이죠. 애플과 메타의 흐름을 같이 비교해 보면 뭔가 좀 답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미국 로컬 소식 몇 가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애리조나에서 흑사병 사망자가 났습니다. 야, 이게 2025년도에 도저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인가요? 아, 참 답답하네요. 그렇죠? 파워볼 복권이 1등이 당첨금 2억 5천만 달러까지 치솟았습니다. 자, 미국 이민당국이 무연고 국가로 이민자 즉각 추방 가능 방침을 하달했습니다. 좀 들여다볼까요? 자, 아이스가 추방 대상 불체자들을 출신국이 아닌 무연고 국가로 즉각 추방할 수 있으면 반드시 박해, 고문금지 등을 외교적으로 다짐한 국가일 필요는 없다는 방침을 내부 공문으로 하달했다고 워싱턴 포스트가 보도했네요. 아, 좀 논란일 것 같죠? 이런 식으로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 하는 생각이 좀 조심스럽게 드는데 세상은 점점 쉽지 않은 모양으로 좀 접어들고 있습니다. 유럽연합이 대미 보복관세 유예를 연장하면서 8월 초까지 협상을 계속하겠다라고 하는 뜻을 밝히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상 일단 저희가 여기까지 준비한 뉴스를 전해드리겠고요. 자, 이번 한 주 동안은 우리가 주목해야 될 일이 참 많이 있잖아요. 그렇죠? 이게 잠깐 보시면, 자, 인플레이션 데이터 지켜봐야 되겠고요. 본격적인 여러분 이제 어닝 시즌으로 들어가죠. 저희가 게시판에 캘린더 올려드린 거 보이시죠? 이번 주, 자, 모레, 내일부터죠. 근데 모레부터 뭐 시티뱅크부터 시작해가지고 웰스파고 본격적으로 쭉 지금 발표 예정에 있고요. 뭐 지금 수요일에는 ASML, 목요일은 TSMC 보이시죠? 은행주들을 시작으로 다음 주는 테슬라를 비롯해서 굵직굵직한 본격적인 또 어닝 시즌으로 돌아갑니다. 자, 여러분 저희 미주놀 VIP 멤버십 가입하시게 되면 어닝 발표를 앞두고 우리가 어떠한 전략으로 접근해야 되는지 얼마 전에 저희가 정확하게 테슬라 매수 타점 짚어드렸잖아요. 그렇죠?
쉽지 않은 장에서 시장의 맥을 짚어드리는 것 쉽지 않은 일입니다. 저희가 잘났다가 아니라 자, 그만큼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켜드리기 위해서 미국 현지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여러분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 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고요. 계속 올라가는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